바리톤 박정민, 현대무용의 조은별, 메조소프라노 신현선, 네, 또 빈센트 역의 연극배우 정누리, 네, 그리고 히스토리언과 테오 역의 저는 베이스 김세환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아직 제가 할 멘트가 좀 남았습니다. <laughs> 네, 대한민국 미래 교육의 비전을 보여주는 2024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 메인 공연으로 저희가 함께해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게 힘써주신 꿈꾸는 전남 문화예술터, 전라남도 교육청, 학생교육문화회관 모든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자, 아울러 와, 오늘 정말 관객 매너 최고였습니다. 네, 정말 격조 높은, 네, 관람으로 오늘 공연의 수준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신 여기 계신 모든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, 자, 오늘 공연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. 아까 하시던 거 하셔야죠. 그렇죠. 네. 자, 오늘 목소리 더 듣고 싶으신 분 계시죠?
네. 어떻게
그분의 목소리로 앵콜을 듣고 나서 돌아가실 거예요.
아, 자, 앵콜을 하는 건 좋습니다.
네네네네.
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지금 전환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아, 그래요?
네네, 그럼요.
그럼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셔야죠.
네, 그럼 저희는 빠지고 앵콜 들으시겠습니다.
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다시 한번 헤이!